참 예수님, 오늘은 7월 2일 활기찬 아침 인사드립니다. 묵상할 복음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37절에서 42절까지의 말씀이며 주제는 대화냐 대립이냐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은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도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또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사람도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제 목숨을 얻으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고 나 때문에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너희를 받아들이는 이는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이고 나를 받아들이는 이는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사람이다. 예언자를 예언자라서 받아들이는 이는 예언자가 받는 상을 받을 것이고 의인을 의인이라서 받아들이는 이는 의인이 받는 상을 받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그가 제자라서 시원한 물 한 잔이라도 마시게 하는 이는 자기가 받을 상을 결코 잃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야기를 할 때 방어벽부터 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마음은 자신 안에서 거부 정서가 힘을 발휘하기 때문입니다. 거부 정서는 상처에서 비롯되고 그 상처는 거듭거듭 현실에서 갈등을 초래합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가장 많이 일어나지요. 그러다 보면 회피가 강해져 어느 쪽으로든 도망가려 하고 불편감을 못 견뎌 병이 나기까지 합니다. 이러한 상태를 보고 식물을 키우거나 동물을 키우게 하는 의사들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는 호전이 되지만 사람과의 관계는 더 미숙해지고 동물이나 자연 사물과의 관계가 심각할 정도로 깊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개는 훌륭하다는 TV 프로그램에서 강형욱 훈련사가 개 훈련시키는 것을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입니다. 개가 사람 위에 군림하는 심리적 상태도 사람에 의해서 개가 주인이 된 것처럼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사람이 사람과 원활히 소통이 돼야 하는데 각 성향과 의식 수준의 정도에 따라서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해서 해야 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거기에다 지금 말하고 있는 것에 집중하지 않고 자기 생각만 고집하고 관철시키려 하면 아이고 답답이 속이 터진다는 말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속이 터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 사람의 상태를 알게 되면 이해가 되니까요. 수용보다는 거부가 마음 안에 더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받아들일 공간이 좁다고 이해하면 됩니다. 우리 인간은 대화를 하면서 서로 유연해집니다. 그런데 대립을 하면 촉이 세워지고 독소가 번져 서로 힘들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늘 우리 마음에 윤활제를 발라주시도록 도와주이소 도와주이소 하면서 마음을 부드럽게 가집시다. 그럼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